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도사 애국TV입니다. 정말 지금 이 시간에 가장 괴로운 사람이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이 아니겠나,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자기의 부친인 이건희 회장님은 병상에서 오늘 내일 하고 있고, 본인은 또 재판 연루돼 가지고 언제 감옥에 갈지 모르는 그러한 불안한 상태에 놓여 있고, 또한 뭡니까? 이게 일본에서 반도체 핵심 부품을 주지 않겠다 해가지고 이게 없으면은 제품을 만들지를 못하는데, 그러면 삼성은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되거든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 가지고 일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엄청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문제가 이렇게 되도록 만들었는 문재인 정부는 정말로 염치도 없고 너무나 무능하다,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느냐 그러면은요, 자, 첫 번째는 우리가 문재인 정부 들어와 가지고 주도적으로 했는 게 뭡니까? 소득 주도 성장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이 OECD 22개국 중에서 상반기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기록해가 꼴찌를 했습니다. 경제도, 국내 경제도 완전히 망가졌고, 그 다음에 국내에 전 정권에 있던 사람들 전부 다 감옥 보냈지 않습니까? 이거 정치적으로도 엄청난 마이너스거든요. 완전히 국론을 분열시켰는 거거든요. 자, 외교 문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디든지 가면은 왕따 비슷하게 당하고 회의석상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못하고 겉만 빙빙 돌고. 자, 한일 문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일본이 한국을 침공을 해가지고 식민지로 만들었는 것은 정말 그놈들이 나쁜 놈들이지만은 그것은 74년이나 지났는 아주 옛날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965년도에 한일협정을 하면서 우리는 그네들한테 3억 달러라는 그 당시에 엄청난 돈을 받아가지고 과거 일은 없던 걸로 하자 하고, 그 돈으로 실제 우리나라 살림살이에 많은 보탬이 됐고 우리나라를 일으키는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위안부 문제도 박근혜 정부 때 합의를 하고, 자, 다 이래 된 문제를 문재인 정부가 보수, 친일 이런 프레임을 덮어 씌우기 위해 가지고 국민 감정을 건드리기 위해 가지고 전부 다 무효다, 새로 해야 된다.
무슨 기념식상에서는 뭡니까? 아주 무슨 친일파 이런 말들이 다 일본에 들어가거든요. 그 일본에서는 정말 참다 참다 이제는 그러면은 너희도 한번 맛을 봐라 이런 식으로 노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일단은 경제를 뭡니까? 못 돌아가게 만들면 한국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겁니다. 1차적으로 삼성의 뭡니까? 핵심 소재인 반도체 소재를 못 주겠다 이렇게 놓는 겁니다. 이런 적은 한 번도 일본에서 없었거든요. 얼마나 이 사람들도 약이 올랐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느냐. 그렇지만은 이 문재인 정부는 그것을 외교적으로 물밑에서 풀 생각을 안 하고 30대 재벌을 청와대에 모이라 그러고, 그게 30대 재벌이 풀 문제입니까? 문재인 정부가 이 지경 이 꼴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왜 그거를 모릅니까? 이 좌파 세력들은 뭡니까? 우리 국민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데는 정말 타고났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렇게라도 우리나라가 잘 먹고 잘 살면 괜찮은데 지금 글로벌 시대에서는 국내에서는 통할지 모르지만은 외국에서는 그런 거 안 봐주거든요. 과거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에서 자기 장인이 공격을 받으니까 노무현 장인이 6.25 때 남로당원으로서 공산당원으로서 굉장히 활동을 열심히 했는 것을 공격을 받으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했는 말이 거기에 대한 답은 하나도 안 하고 그러면은 내가 내 부인을 버려란 말입니까? 이런 식으로 감정에 호소를 하거든요. 그러면 사실은 인간은 이성적인 면보다는 감정적인 면에 더 본능적으로 매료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 반일, 친일 이런 쪽으로 몰고 또 보수를 친일의 앞잡이로 몰고 좋은 쪽 나쁜 쪽으로 이렇게 갈라치기를 하면은 자기들 지지 세력의 세력은 얻을지 모르지만은 이 나라는 엉망이 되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정부가 일본한테 찾아가 가지고 우리가 실수했다 소리를 잘 안 할 것 같아요. 벌써 일을 저질러 놨기 때문에 그 불을 끈다고 이재용 회장이 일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런 식으로 가면 마음은 이재용이도 한국을 떠나 있지 않겠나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지금 휴대폰 부분은 베트남으로 그리고 본점은 미국으로 다 이전하지 않았습니까? 세계 경제에서 경쟁하기도 힘든데 정부에서 뭡니까? 이거 외교를 잘못해가지고 수입마저도 안 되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어문대 시간 다 뺏기고, 야, 이거 정말 문재인 정부는 해도 해도 너무하고, 정말 이렇게 되는 첫 번째 원인이 저는 언론이라고 봅니다. 언론이 그런 것들을 날카롭게 지적을 하고 국민들을 계몽을 시켜야 되는데 그것을 부추기고 그게 작용화되는 저런 언론들 때문이거든요. 민주노총 언론들 때문에 정말 저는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이재용 회장의 사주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분은 1968년 6월 23일 양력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는 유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사주 8글자로 만들어 보면은 무신년, 임오월, 갑자일, 계유시 이렇게 됩니다. 이분이 52세고 원숭이 띠입니다. 이분의 일간은 갑목일간입니다. 갑목이라 그러면 뭡니까? 큰 나무를 뜻하는데 뻗어나가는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분의 일주가 갑자일주입니다. 갑자일주는 육십갑자에서 최고 첫 번째 뭡니까? 우리가 일주가 갑자일주입니다. 그래서 항상 선두에 서기를 원하고 뻗어나가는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반면에 이 갑목이라는 양목이기 때문에 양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음의 기운이 약함으로써 내면적으로는 좀 유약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재물운을 보면은 천간에 무토가 큰 산이 두 개가 있는데 그것이 재물입니다. 그것이 조상 자리, 할아버지 자리, 그리고 아버지 자리에 큰 재물이 편재로 들어 있습니다. 편재라는 것은 재물이 사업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키울 수 있는, 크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성질의 유동성이 큰 돈이다, 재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자체가 윗대 할아버지, 아버지로부터 큰 재물을 타고 이렇게 났다, 이렇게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분의 그 배우자 여자운을 한번 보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지에 네 글자가 있는데 그 중에 세 글자가 도화의 기운이 있는 도화살입니다. 도화살이라는 것은 내를 뽐내고 그리고 또 뭡니까? 발산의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도화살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좌우묘유를 우리가 이제 도화살이라 그러는데 그것은 우리가 생지, 왕지, 고지로 나눴을 때 중간에 기운이 가장 강한 기운, 그렇기 때문에 도화의 기운을 이분은 강하게 타고났습니다. 그리고 배우자 자리에 있는 자가 배우자 자리인데 거기에는 사실은 재성이 남자한테 재물과 여자를 뜻하는 게 재성입니다. 재성이 와야 좋은데 그 자리에는 정인이 왔습니다. 정인이라는 것은 본인한테는 어머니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우자 자리에 어머님이 앉아있기 때문에 결과에는 이 부인과 어머님이 다툴 수 있는 그러한 사주의 구조를 타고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이 1998년도에 대상그룹의 그 손녀입니까? 임채령 씨라는 그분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11년간 살다가 2009년도에 이혼을 했습니다. 여러가지 사연이 있겠지만은 사주로 볼 적에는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본인이 또 도화살이 강하기 때문에 도화살이 강한 것은 여자한테 인기도 있고 본인도 여자를 좋아하는 그러한 기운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본인 자리에 자기의 어머님이 앉아있기 때문에 그 며느리하고의 다툼이라든지 이런저런 복잡한 문제 때문에 이혼까지 가지 않았겠나, 이렇게 사주에서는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크게 봐가지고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2017년도 정유년 때 이제 감옥에 이제 가게 됐는데요. 이 감옥에 갔을 때도 물론 이거 뭐 적폐청산에 엮여갖고 갔지만은 그 당시에 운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정유년이라는, 정이라는 것은 본인한테는 상관이 됩니다. 상관이 되고 유는 본인한테는 정관이 됩니다. 상관 정관이 아래로 있으면은 안 좋은 일들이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유 자체가 뭡니까? 자기한테는 간살이거든요. 지금 팔자에 간살을 두 개 깔고 있는 데다가 또 간살이 하나 들어옴으로써 간이라는 것은 자기를 구속하고 뭡니까? 좀 이렇게 자기를 치는, 강하게 들어오면 좋을 게 없습니다. 자기가 다치는 그런 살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그런 고생을 하지 않았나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재용 씨 같은 경우에는 부모와 재물복은 있고, 그리고 이제 부인복 같은 경우에는 또 좌우충이라는 또 충도 있고, 부인 자리에 부인이 안 앉고 어머님이 앉아 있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두고 부인과 다투는 그런 형상도 있고, 또 본인 자신이 도화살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여자 관계에서는 이렇게 좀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용 씨의 이제 향후에 자식운 같은 경우에는 이 자식 자리가 시지가 계유인데, 이 계유는 뭡니까? 천간에는 정인이 있고 이 지지에는 그 정관이 있습니다. 굉장히 둘 다 좋습니다. 그래서 자식으로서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자식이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은 또 노후가 좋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간략하게 이재용 회장의 사주를 분석을 했는데 저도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고, 그런데 지금 현재 이재용 회장의 운이 계해대운인데 이게 55세가 되면은 갑자대운으로 바뀝니다. 아마 55세가 되면은 굉장히 좀 좋은 일들이 있지 않겠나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왜냐 그러면 이재용 사주 자체가 조금은 신약한 사주입니다. 자기가 엄청난 편재 재물을 조상으로부터 할아버지 아버지로부터 받았지만은 그것을 자기가 유지를 하고 다 더 키우려면은 본인의 그 일간의 힘이 강해야 되는데, 이재용 씨 같은 경우에는 일간 옆에 정인이 있어 가지고 자기를 도와주는 천간은 전부 다 구성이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지에 받쳐주는 뿌리가 현재 보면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쨌거나 55세 때 갑자대운 때는 자기의 동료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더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어려운 난국을 이재용 회장이 잘 극복을 하고, 문재인 정부도 정말로 자기 정치 집단의 생명력과 이익에만 집착하지 말고 정말 국익과 나라를 위해 가지고 좋은 어떤 그런 정치를 해 주실 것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